대발이와 쿵쿵따 친구들. 친구들 안녕. 난 발이 커서 대발이야. 기쁘고 신날 때도 또 화가 날 때도 룰루랄라 노래할 때도 쿵쿵쿵 언제나 내 큰 발로 쿵쿵쾅쾅. 내가 육식공룡이라서 무섭다고 아무도 안 놀아주던 시절은 끝났어. 이제 내게는 친구들이 있는걸.
목이 긴 덕분에 언제나 친구들은 내게 길을 묻곤 해. 대발이가 가끔 내 목에 올라타서 미끄럼을 타는데 요즘 다른 친구들도 태워달라고 조르고 있어. 뭐 목이 좀 아프긴 하지만 가끔 친구들과 내가 보는 세상을 함께하는 것도 꽤 기분이 좋더라고. 에이, 건망증이 심해서 친구들이 가끔 놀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난 친구들을 정말 사랑해. 그리고 눈물이 많다고 하는데 그만큼 속도 깊고 정이 많다는 거 아니겠어? <laughs> 요즘은 등에 있는 뿔 때문에 친구들이 다칠까 봐 고민이야. 그래서 춤도 함부로 못 추겠어.
난 내가 왜 파닥이인지 모르겠어. 파닥파닥하는 소리로만 날 판단하지 말라고. 내 날개가 얼마나 우아하고 멋진데. 내가 친구들하고 놀기만 하는 것 같지? 언젠가 훨훨 나만의 멋진 비행을 위해 매일 연습한다고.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뚱뚱한 공룡은 아니었다고. 정말이야. 원래 스피노사우루스가 날렵하고 늘씬한 공룡인 거 알고 있지, 친구들? <laughs> 나도 옛날에는 몸매도 날렵하고 이빨도 엄청 날카로웠다고. 너무 많이 먹어서 턱은 더 커지고 배도 이렇게 나왔지만 난 지금이 좋아. 친구들이 날 제일 귀여워하거든. <laughs>
<laughs> 난 세상에서 제일 빠르고 똑똑한 공룡이야. 그래서 춤도 제일 금방 배운다고. 나의 화려하고 재빠른 발은 언제나 내 춤을 최고로 만들지. 근데 문제는 친구들이 인정을 안 해준다는 것. 정말 허세가 아닌데 말이야.
샤랄랄라. 친구들이 자꾸 나보고 공주병 걸렸다고 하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너희 이렇게 예쁜 공룡 본 적 있어? 얼굴에 예쁜 뿔도 3개나 있다고! 내가 노래를 좀 못해서 코러스를 하고 있지만 얼굴만큼은 공주 같지 않나?
비밀인데 사실 내 피부는 갑옷처럼 단단했었어. 특히 꼬리에 있는 내 곤봉은 친구들한테 두려움의 대상이었지. 매일 진흙팩을 한 덕에 지금은 소문난 피부 미인 공룡이지. 내가 조금만 더 연습하면 무대 위의 센터는 곧 내가 될 거야. <laughs>
내 머리 위 더듬이는 공룡마을의 안테나 같은 존재야. 모든 이야기는 내가 다 듣게 되거든. 그래서 친구들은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나 나를 찾아와. 그래서 내가 수다쟁이가 됐나? <laughs> 근데 난 더듬이로 대롱대롱 흔들며 춤추고 노래할 때가 제일 신이 나. 세상에서 제일 큰 내 손톱은 70cm가 넘고 엄청 뾰족뾰족해. 그렇다고 성격까지 뾰족하고 날카롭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야. 손톱으로 사냥도 하지만 무엇보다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만능 손톱이라고. 뾰족뾰족 뾰족뾰족 챙 챙.
공룡도 아니면서 공룡 친구들이랑 왜 이렇게 친하냐고? 나도 가끔 그게 궁금해. 에휴, 덩치들만 컸지 다들 천방지축이라서 나같이 총명하고 리더십이 강한 아이가 필요하긴 해. 내가 없으면 춤이랑 노래는 또 누가 가르쳐주겠어?
안녕, 친구들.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 너무 반가워.
누구세요?
나 누구냐고? 나는 루루야. 루루.
루루?
내가 뭐 하는 사람 같아, 친구들?
탐험가야.
탐험가? 탐험가도 맞긴 맞아. 근데 더더더 중요한 직업을 갖고 있어. 뭘까요? 바로바로 공룡 사육사야.
공룡 사육사?
아, 진짜야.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루루 공룡 사육사 맞다니까?
<laughs>
앞으로 루루랑 이렇게 같이 놀다 보면 나랑 같이 공룡 세계로 탐험도 가고 멋진 공룡 친구들과 춤도 출 거야. 진짜야, 진짜. 어때? 재밌겠지?
네.
좋아, 좋아. 그럼 다 같이 렛츠 쿵쿵따!
콩콩따리 콩콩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
대발이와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발이 큰 티라노 대발이. 대발이는 발이 커서 쿵쿵쿵 공룡의 왕 대발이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목이 긴 브라키오 긴 목이, 긴 모기는 목이 길어 쭉쭉쭉. 나무들의 친구 긴 목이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리 쿵쿵따리 다이노 친구들. 하늘에 이코누스 파닥이, 파닥이는 날개 달고 파닥 파닥 파닥. 하늘에 날쌘 돌이 파닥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도치 달린 스피노자 큰턱이, 큰턱이는 입으로 잘근잘근잘근 육식 공룡 큰턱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리 쿵쿵따리 다이노 친구들. 힘이 센 안킬로 보송이, 보송이는 꼬리를 휙휙휙 망치 대왕 보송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돌기 달린 칭따오 말랑이, 말랑이는 노래 불러 룰룰루. 노래하면 나를 따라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리 쿵쿵따리 다이노 친구들. 깃털 달린 벨로키 빠름이, 화가 나면 깃털이 삐쭉쭉. 행복할 땐 깃털이 샤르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손톱 세개 테리지노 뾰족이, 뾰족이는 손톱이 쟁쟁쟁. 악당만 혼내줘요 뾰족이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쿵쿵따. 트리케라톱스 보드리, 보드리는 꽃이 좋아 향긋향긋. 꽃왕관을 쓴 보드리 쿵쿵 따. 쿵쿵따리 쿵쿵따리 우리는 모두 공룡왕. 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
여기 구독 버튼을 누르면 더 재밌는 쿵쿵따 친구들을 만나볼 수가 있어. 구독 쿵!